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학교에 왔더니 복사나무, 복숭아나무과에 속하는 복사나무, 일명 개복숭아라고도 하지요. 열매가 달려있어 영상을 담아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개복숭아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김형빈이가 복사나무, 개복숭아 열매를 영상으로 담아봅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무더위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해 나갑시다. 이상 안산의 학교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